자, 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이더리움이 최근에 굉장히 가파르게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요거 지금 계속해서 끌고 가도 괜찮은 건지 걱정스럽게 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이번 하락은 반복적으로 지켜주던 이 바닥 매물대를 깨고 내려가면서 지금 거래량까지 터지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과연 이 거래량 터진 자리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팔고 떠난 거는 아닌지 이런 걱정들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자리는 세력이 떠난 게 아니라 결국에는 지금 개인들이 물량들을 대량으로 손절한 흔적이 나온 거래량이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자리 왜 다시 반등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 확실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정확하게 설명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 어떻게 가져갈지까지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이번 반등 준비를 할 건데요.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아직 이더리움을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께서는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본격적인 타점 분석에 앞서 가지고 지금 만들어지는 이 하락의 흐름 그리고 이 거래량이 과연 누구의 것인지를 먼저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자, 그래서 지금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 정확하게 이번 상승 과정에서 굉장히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 파동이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반대로 어때요? 이번 조정 과정에서는 들어온 물량의 만큼의 매도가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지금 단순히 그냥 높이만 비교를 해보셔도 거래량 차이가 최소 2배 이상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결국에 이번 하락, 개인들이 물량을 털린 흐름이라는 게 바로 여기서 나타나는 거고요. 결국에 물량들을 크게 잡고 있는 이 매물대 가격은 거래량이 집중되어 있는 포인트, 한마디로 이 구간에서 횡보를 만들었던 요 매물대 안에 잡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이번 주가 조정도 자세히 보시면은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매물대 안에서 더 빠지지 않고 꼬리를 달아주면서 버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 자리 겁을 먹고 도망칠 자리가 아니라 빠르게 저점 공략에 대비해서 매수를 준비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바닥 매물대 가격이 얼마냐면은 대략적으로 470만원 가격인데 이미 지금 470만원 가격의 기회를 주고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두 번째 대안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4시간 봉을 체크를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번 조정을 마무리 짓는 캔들이 거래량 크게 터지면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만들어진 캔들의 이 몸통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때는 우리가 가장 싸게 물량을 잡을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하단 매물대 가격 기준으로 480만원까지는 빠르게 물량들을 잡아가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나오는 조정 마지막 기회입니다. 최대한 물량들 잡아가시는 기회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싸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타점들 함께 공유를 드리면서 실제로 이 주가가 내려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자리 최대한 물량들 모아가는 기회로 삼아서 저랑 함께 이번 상승 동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홀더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제 영상에 한번 구독자가 되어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은 제가 영상 내에서 말씀드렸던 요런 포인트 왔을 때에는 빠르게 대응 전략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3947-8796입니다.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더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메시지까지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연락처로 제가 실시간 대응 포인트 함께 잡아드리면서 이번 상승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번 조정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470만원 매물대 충분히 공략해서 사실상 최저점에 물량들을 잡아가신 상황이고, 그렇지만 아직도 지금 충분히 싸게 기회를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준비하셔서 이번 상승 제대로 한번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결정적으로 이번 주간에서 다시 반등으로 연결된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보고 물량들을 매도할 것이냐, 사실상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걸 알기 위해서 다시 주봉으로 넘어가시면 어때요? 마찬가지로 최근 조정이 나오기 직전에 반복해서 저항을 받았던 상단 매물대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는 대략적으로 670만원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 반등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 상단 매물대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670만원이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일단은 1차 매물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 여기서 이전처럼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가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정말 기대하는 이더리움 1000만원, 저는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매물대 왔을 때 버티고 끌고 가기 위해서는 최대한 낮은 평단가로 우리가 진입하셔야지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 반드시 공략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제가 강조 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숙지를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중요 포인트 나왔을 때는 놓치지 않고 끌고 갈 수 있게끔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 3947-8796 제 연락처로 오늘 중에 구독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적어서 빠르게 한 통 보내주시고 함께 이번 조정간에 최대한 물량들 매집해가면서 상승 구간까지 저랑 함께 제대로 된 대응 전략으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